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기독공보 뉴스 다시보기 표현모 기자입니다. 이제 총회 104회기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회기는 그야말로 코로나19 전과 후로 구분할 수 있는데, 코로나19 발생 후에는 총회의 모든 사업부서들이 대면 모임을 거의 하지를 못했고, 이제는 재난과 뉴노멀 시대에 맞는 그런 사역과 사업을 개발하기 위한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한국기독공보도 최근에 제104회기 사업부서 결산 기사를 보도했는데, 오늘 뉴스 다시 보기에서는 사업부서의 코로나19 관련한 활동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올 한 해 총회는 코로나19에 대한 대응을 하는 데만도 벅찼습니다. 이로 인해서 새로운 형태의 사역과 사업을 연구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지요. 이런 소식들을 모았습니다. 국내 선교부로 가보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그 건강한 교회를 이루는 선교 방향의 전환을 목표로 삼고 대안 마련에 나섰는데요. 코로나19 속에서 미래 목회 현장을 대비하고 그 다양한 유형의 선교 연구가 필요하다는 데 뜻을 모으고 포스트코로나 시대의 목회 대응 방안 연구위원회를 긴급하게 조직했습니다. 또한 재난 발생 시 대응할 수 있는 목회 매뉴얼 제작에도 나서기로 했습니다. 그 코로나19 속에서도 그 교육을 준비해 왔지만 사실상 대면 교육이 어려워져서 비대면 교육이 가능한 영상 콘텐츠 개발에 착수해서 그 교회개혁 훈련 준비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또한 SNS 전도지를 개발해서 전국 노회에 배포하고 전국 교회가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계선교부는 그 선교사 멤버 케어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선교사들이 그 세계적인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해서 선교지에서도 이동하지 못하고 예배를 못하는 등 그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또한 여기에다가 선교지 이동, 재정 지원까지 받지 못하는 어려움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지역 교회들이 그 재정적으로도 도와주고 또 장소 제공도 해줘서 선교사 자가 격리를 그 총회가 진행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6개월을 더 연장해서 현재 진행 중이고, 파송 선교사 800여 가정에 300달러 정도의 긴급 지원을 목표로 지금 기금 마련에 들어섰습니다.
교육자원부도 교회 교육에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을 위해서 그 어느 해기보다 온라인용 교재 개발에 힘을 썼습니다. 그 상반기, 그 앞에 코로나 앞에 3개월 기간 동안에는 온라인 및 가정 예배 자료실을 개설해서 가정에서 드리는 주일 예배 및 가정신앙 교육을 위한 교육 자료들을 제공했고요. 하반기에는 전국교회가 여름성경학교 또 수련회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을 감안해서 온라인 여름성경학교 자료실을 열고 전국교회의 여름사역을 독려했습니다. 또 코로나19 이후 다음 세대의 신앙교육의 새로운 방향성이 요구됨에 따라서 미래 변화를 예측하고 선도해 나가기 위해 산하의 TF팀을 구성하고 실질적인 대응책을 모색하기도 했습니다. 총회 사회봉사부는 이번 회기 코로나19도 있었고 수해도 있었고 큰 재난 속에서 교회의 대사회적 책임을 수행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사회봉사부는 코로나19로 인해서 피해가 커지자 코로나19 피해 구호 헌금을 실시해서 8월 31일 현재까지 11억 3,888만 원을 모금했습니다. 사회봉사부는 2월 6일 우한교민과 지역주민 위로회를 시작으로 해외교단 코로나19 지원, 대구 경북 지역 긴급구호, 취약계층 지원, 방역 지원, 지역사회 지원, 자립대상교회 지원, 자가격리 선교사 지원 등에 앞장섰습니다. 군경교정선교부도 코로나19 사태를 맞아서 여러 어려움들이 있자 안전한 선교 현장 지키기를 위해서 지원 사역에 집중했습니다. 연문대 군인교회를 비롯해서 각 군인교회에서 진중세례식 예배 사역이 축소되거나 취소되기를 반복하면서 대면 사역들, 대면 행사들이 어려워지자 관계들은 긴밀히 유지한 채 대처 방안들을 강구했는데요. 앞으로 새로운 선교 방안을 마련해서 새로운 군선교 매뉴얼을 본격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총회 훈련원은 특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사업 수행에 직격탄을 맞은 부서 중 하나입니다. 감염병 사태로 인해서 목사, 장로 등 교회의 리더들을 위한 모든 대면 훈련이 사실상 중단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교육 훈련이 온라인화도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면 훈련은 중단됐지만 콘텐츠 개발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농어촌 선교부도 코로나19 사태도 어렵지만 총회 기구 개편으로 인해서 오는 제105회기부터 사회봉사부와 통합한 도농사회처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그래서 총회 내 3천여 개 농어촌 교회가 소외감을 느끼지 않고 농어촌 선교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총회 농어촌 선교 단체협의회를 창립하는 등 여러 노력들을 기울였습니다. 총회는 올 한 회기 동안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코로나19 상황에 기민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또 언제 끝날지 모르는 팬데믹 상황에서 지혜와 노력들이 더욱 요구되고 있는데 고난을 겪는 이들을 위해서 더욱 최선을 다하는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가 되기를 기대하고, 그 총회 산하 모든 교인들도 지혜를 모으고 기도가 필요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뉴스 다시 보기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